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수님께서 공생애 생활을 시작하시기 전에 그보다 앞서 먼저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나타난 등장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에 기록된 세례 요한입니다. 그는 본문에 기록된 것처럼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음을 백성들에게 선포하며 회개하기를 촉구했습니다. 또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야 한다 했으며 요단강에서 광야에 나온 많은 백성들에게 회개의 세례를 주었습니다. 이와 같은 요한의 삶을 본 본문의 저자인 마태는 이사야서 40장의 말씀을 인용하여 그가 주의 오실 길을 준비한 자라 평가했습니다. 오늘은 이처럼 주님의 오시는 길을 잘 준비한 사람으로 여겨진 세례 요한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살펴보기 원합니다. 특히 주목해 보려 하는 것은 세례 요한이 어떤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었기에 그가 주의 오실 길을 잘 준비했는지를 살펴보는 것입니다. 본문에 기록된 것처럼 요한은 백성들을 향해 또 유대의 종교 지도자들을 향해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 강하게 요청했습니다. 이런 요한의 메시지를 볼 때 우리는 요한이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은 삶을 살았을 것이라는 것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 자신이 열매 맺지 않은 삶을 살면서 다른 사람에게 열매 맺어야 해 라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그런 말은 아무런 힘이 없습니다. 또 만약 그랬다면 요한을 찾아온 사람들, 또 그의 말을 듣고 회개하는 사람들은 없었을 겁니다. 그러니 우리는 그의 삶에 분명히 회개에 합당한 열매가 맺혔을 것을 기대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그가 맺은 열매는 무엇일까요? 과연 그는 어떤 열매를 맺었기에 마태가 볼 때 이 사람이야말로 참으로 이사야서에서 예언된 주의 오실 길을 준비한 사람이다 라고 평가할 수 있었을까요? 본문을 통해서 세례 요한이 맺은 열매를 함께 찾아보시겠습니다. 본문 1절은 그가 어디에서 살았는지를 알려줍니다. 그가 살았던 곳은 유대 광야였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누가복음 1장을 통해서 세례 요한이 태어난 그런 상황과 여건을 보면 그가 광야에서 태어나지 않았음을 알 수 있습니다.
광야는 원래 그가 태어난 것도 아니었고 또 어린 시절 유년기를 보내었던 삶의 자리도 아니었습니다. 그는 광야가 아니라 예루살렘 성전이 있는 곳 예루살렘에서 태어났습니다. 누가복음 1장에는 요한이 어떤 과정을 통해서 태어났는지를 비교적 자세하게 우리에게 들려줍니다. 말씀에 따르면 그는 아비야 반열의 제사장인 사가랴와 아론의 후손인 엘리사벳의 아들로 태어났습니다. 유력한 레위 지파 출신이었다는 것을 알 수 있는 내용입니다. 또한 그의 태어남의 사건들을 보면 그가 참 많은 하나님의 은혜 속에 태어났음을 알 수 있습니다. 어머니 엘리사벳이 오랫동안 아이를 갖지 못해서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잉태한 이후에도 이것이 하나님이 하신 일이라는 것을 나타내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사가랴의 입을 닫으셨습니다. 그래서 사가랴는 오랫동안 말을 하지 못합니다. 그것을 통해서 주변에 있던 많은 사람들이 아, 뭔가 특별한 일이 일어났구나, 이 가정에 하나님의 일하심이 나타났구나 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러니 요한은 태어나기 전부터 이미 주목받은 사람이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가끔 우리가 자녀들을 볼 때 부모에게 일어난 일을 통해서 자녀들의 이야기를 들을 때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아, 너가 걔구나 이런 얘기 많이 하시죠. 아, 너구나 이런 얘기 하시잖아요. 목사 자녀들이 이런 대우를 많이 받죠. 아, 너가 목사님 딸이었구나 이런 얘기 가끔 하시더라고요. 그런 주목을 요한이 받았을 겁니다. 특별히 잘못하는 일이 없었다면, 특별한 문제가 없다면 그는 아버지를 이어서 제사장이 되었을 겁니다. 그러니까 다르게 표현하면 요한은 태어나면서부터 제사장이라고 하는 해야 할 일이 정해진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 원래 그에게 주어진 삶의 자리는 광야가 아니라 성전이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본문이 기록한 것처럼 요한은 성전에 살지 않았습니다. 성전에서 일하지도 않았습니다. 성전과는 대척점에 있는 것으로 여겨지는 광야에 살고 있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 질문해야 합니다. 왜 주어진 삶의 자리인 성전이 아니라 광야에서 살고 있는지를 질문해 보아야 합니다. 우리는 그가 어떤 과정을 통해서 광야에 이르렀는지는 모릅니다. 그가 태어난 이후부터 광야에 이르기까지의 삶의 흔적이 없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무엇인가가 있었기 때문에 그는 성전이 아니라 광야를 선택했을 것입니다. 무엇이 있었을까요? 왜 그랬을까요? 아마도 요한은 성전이 더 이상 하나님이 머무시는 곳이 아니라고 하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이었을 것 같습니다. 훗날 예수님께서 공생애 사역을 하시며 성전은 더 이상 하나님을 예배하는 곳이 아니다라고 지적하셨습니다. 물질과 권력의 욕심에 사로잡힌 사람들이 자신들의 욕망을 사고 파는 시장터로 성전을 바꾸어 버렸습니다. 요한은 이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없는 성전을 떠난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계신 곳을 찾아왔습니다. 그곳이 광야입니다. 광야는 출애굽의 시대를 상징하는 장소입니다. 애굽의 풍요함을 뒤로하고 떠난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 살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광야는 사람의 힘만으로는 살아가기가 너무나 어려운 땅입니다. 실제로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 들어가자마자 목마름으로, 배고픔으로, 추위와 더위와 각종 위협으로부터 많은 고통을 받았습니다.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와 보호하심을 의지하지 않고는 살아갈 수 없음을 광야에서 경험했습니다. 그렇게 그들은 광야에서 무려 40년을 보내었습니다. 이 40년 동안 그들은 하나님과 더불어 함께 살아가는 법을 배우고 연습했습니다. 이처럼 광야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을 만나는 곳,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다스림을 받는 곳, 또 순종을 연습하는 곳이었습니다. 그러니 광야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특별한 장소라 할 수 있겠습니다. 이런 특별한 장소에서 요한은 백성들에게 회개를 선포했습니다. 백성들을 향해 회개하라 라고 한 이 말은 출애굽 때와 같이 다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자고, 다시 하나님께 순종함으로 구원을 받자라고 하는 외침이겠습니다.
가짜 성전에 갇혀 살면 다가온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으니 속히 그 가짜 성전을 버리라 하는 외침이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인간의 욕망으로 덧칠해진 화려한 성전의 삶에 취해버린 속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 그 욕망에 눈이 멀어 하나님을 떠나 불순종하고 있음에도 깨닫지 못하는 백성들을 향해 세례 요한은 성전을 떠나 광야로 돌아오라 외치고 있습니다. 광야에서 다시 우리를 인도하여 내신 하나님을 만나자고, 그 하나님을 통해 구원을 얻자 호소하고 있습니다. 회개는 단순히 말로 자신의 죄나 잘못을 고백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참회의 기도도 드리고 또 회개해야 한다라고 하는 말을 들을 때 우리가 하는 대표적인 행위는 기도입니다. 하나님을 찾아가서 자신의 잘못을 하나님께 아뢰입니다. 하나님, 제가 이런 잘못을 졌습니다. 용서해 주십시오. 하나님, 제가 또 이 죄에 빠졌습니다. 불쌍히 여겨주시고 용서해 주십시오 라고 우리는 기도합니다. 하지만 이것으로 회개가 끝난 것은 아닙니다. 그 다음에 우리의 삶에서 우리가 하나님께 아뢰었던 그 잘못과 죄를 다시 범하지 않도록 우리의 삶을 돌이켜야 합니다. 그것이 진정한 의미의 회개입니다. 그런 점에서 참된 회개를 요한이 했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는 더 이상 하나님이 없는 가짜 성전에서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들을 섬기는 가짜 제사장으로의 삶을 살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성전을 떠나 광야로 왔습니다. 그렇기에 요한이 살았던 이 광야라고 하는 자리가, 그의 삶의 자리가 요한의 회개의 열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4절을 통해서 그가 입은 옷과 그가 먹은 음식을 통해서 그의 열매를 찾을 수 있습니다. 본문은 그가 낙타 털 옷을 입었다고, 또 허리에 가죽을 띠었고 메뚜기와 석청을 먹었다고 했습니다. 왜 이런 모습으로 그는 살았을까요? 앞서 그의 원래 삶의 자리가 광야가 아니라 성전이라는 것을 말씀드린 것처럼 이 모습도 원래 그가 살아야 하는 모습은 아니었습니다.
제사장의 아들로 태어났기 때문에 그가 입었을 옷은 제사장의 옷이었을 겁니다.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이 존경하고 부러워하는 제사장의 옷이 이미 그에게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멋지고 가볍고 빛나는 그 제사장의 옷을 벗어버리고 무겁고 거칠고 어쩌면 냄새 났을지 모를 낙타털 옷을 입고 있었습니다. 그뿐이 아닙니다. 그는 메뚜기와 석청을 먹었습니다. 이것 또한 성전에 머물렀었더라면 먹지 않았을 음식이겠습니다. 만약에 그가 성전에 머물렀다면 다른 성전의 제사장들이 백성들이 바친 기름진 고기를 먹고 배가 불렀던 것처럼 그도 그렇게 먹고 살았을 겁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들을 뒤로 하고 그는 메뚜기와 석청을 먹었습니다. 이처럼 요한은 제사장으로서의 옷을 벗어버리고 제사장으로서 먹을 것도 포기했습니다. 그런 다음 과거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광야의 거칠고 힘든 삶을 이겨내었던 선조들처럼 동물의 가죽으로 옷을 지어 입었고 만나와 메추라기를 떠올리는 메뚜기와 석청을 먹었습니다. 이런 요한의 모습이 이상해 보일 수도 있습니다. 유별나다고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보통 우리는 평범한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의 기준에 맞춰서 그런 평범함을 벗어나는 사람들을 향해서 너 참 유별나네, 독특하네 이런 표현을 사용합니다. 그러니 당시에 일반적인 제사장들의 삶의 모습을 비추어 보면 요한의 모습은 유별난 겁니다. 하지만 그가 이런 모습으로 살았던 것은 앞서 보았던 것처럼 이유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의 때로 돌아가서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가야 함을 깨닫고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입고 있는 옷을 바꾸지 않고 먹는 음식을 바꾸지 않고서는 이 일은 불가능했습니다. 마태복음 11장 7절부터 9절 말씀을 제가 읽습니다.
그들이 떠나매 예수께서 무리에게 요한에 대하여 말씀하시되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광야에 나갔더냐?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냐? 그러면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나갔더냐? 부드러운 옷 입은 사람이냐? 부드러운 옷 입은 사람은 왕궁에 있느니라. 그러면 너희가 어찌하여 나갔더냐? 선지자를 보기 위함이었더냐? 옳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선지자보다 더 나은 자니라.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 대해 하신 말씀의 내용입니다. 세례 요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시며 백성들에게, 주변에 있는 백성들에게, 무리에게 묻는 겁니다. 너희가 왜 광야에 갔었니? 무엇을 보기 위해 갔었어? 라고 물으셨습니다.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를 보기 위해서 광야에 가지는 않을 겁니다. 또한 백성들은 부드러운 옷을 입은 사람들을 보기 위해서 광야에 가지도 않을 겁니다. 그런 사람들을 보려면 왕궁에 가야 합니다. 당시 수많은 유대의 종교 지도자들과 자칭 선지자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들도 광야를 찾았고 그곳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입은 옷을 벗지 않았습니다. 제사장의 옷을 그대로 갖추어 입고 광야에 나아갔고 제사장이 먹는 음식을 그대로 먹으며 하나님 나라를 선포했습니다. 왕궁에서 입던 옷을 그대로 입었고 왕궁에서 먹던 것을 그대로 먹었습니다. 이유는 자신들이 가진 것, 누리는 것을 포기하지 않으려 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마치 보험을 드는 것처럼 이것도 취하고 저것도 취하며 살려 했었습니다. 그러니 이들은 광야에서의 삶을 살아간 것이 아니라 흉내만 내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요한은 달랐습니다. 그는 성전에서 광야로 삶의 자리만 바꾼 것이 아니었습니다. 입을 것과 먹을 것도 모두 포기하고 진정으로 돌이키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그가 입은 옷과 그가 먹은 음식을 통해서 이 또한 그가 맺은 회개의 열매라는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그가 맺은 열매는 그가 했던 일입니다. 7절 이후에 그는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을 향해서 독사의 자식들이라 부르며 강한 어조로 그들을 꾸짖으셨습니다. 창세기 3장의 이야기를 아신다면 이 표현이 사람을 속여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게 만든 뱀의 이야기라는 것을 쉽게 짐작할 수 있습니다.
요한은 당시의 지도자들의 행위와 삶이 과거 아담과 하와를 속였던 뱀과 같다라고 지금 그들을 꾸짖은 겁니다. 왜 이렇게 심한 말을 한 것일까요? 왜 당시의 종교 지도자들에게 이렇게 말한 것일까요? 본문 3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3절 하반절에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의 오실 길을 곧게 하라 하였느니라. 3절은 예수님께서 오실 길을 준비하는 삶에 대해서 예언했던 이사야서 40장 3절 말씀입니다. 마지막 부분에 그가 오실 길을 곧게 하라라는 표현이 있는데요. 이사야서에서는 우리 하나님의 대로를 평탄하게 하라라는 기록으로 되어 있습니다. 원래 이 표현은 고대 사회에서 행해진 왕의 행차에서 유래했습니다. 왕이 어떤 도시나 마을을 방문할 때가 되면 가장 먼저 했던 일은 길을 정비하는 것이었습니다. 왕이 탄 말이나 마차가 아무런 방해를 받지 않고 지나갈 수 있도록 굽은 길은 직선으로 펴고 좁은 길은 넓히고 막힌 것은 치웠습니다. 이런 일은 왕의 오심을 먼저 알고 준비한 사람들에게 주어진 역할과 책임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오심을 사람들에게 미리 알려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오심을 준비하도록 했습니다. 지금 그 일을 맡은 사람들이 누구냐면 바로 본문에서 독사의 자식들이라 불려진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과 같은 유대의 종교 지도자들이었습니다. 원래 그들의 역할이 무엇입니까? 원래 그들에게 맡겨진 일과 맡겨진 책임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가르치고 전하고 백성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믿는 삶을 살게 하는 것이 그들의 역할이지 않습니까? 많은 백성들로부터 하나님을 섬기고 믿는 사람으로 존경받았습니다. 백성들이 많은 대가를 지불하며 그들을 부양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오신다는 이야기를 듣고 또 그것을 준비할 수 있기를 당연히 기대했을 겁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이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 나라로 이끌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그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만나는 것에 가장 큰 장애물과 걸림돌이었습니다.
마태복음 23장 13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천국 문을 사람들 앞에서 닫고 너희도 들어가지 않고 들어가려 하는 자도 들어가지 못하게 하는도다. 이 말씀처럼 그들은 백성들을 하나님에게로 이끌어가야 할 종교 지도자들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들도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지 못할 뿐만 아니라 심지어 다른 사람의 구원까지도 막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니 그들의 말이, 그들의 삶이 사람을 속였던 뱀의 모습과 다를 것이 없겠습니다. 이들의 실상을 많은 사람들이 알았습니다. 하지만 누구도 그것을 입 밖에 낼 수는 없었습니다. 그들이 가진 정치적인 힘과 종교적인 영향이 너무나 컸기 때문입니다. 그들에게 맞섰다가는 받을 고난과 고통이 너무 컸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세례 요한은 달랐습니다. 그는 종교 지도자들의 실상을 낱낱이 밝히며 고발했습니다. 그와 같은 행위가 자신에게 큰 위협이 될 것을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오실 길을 막고 방해하는 사람들을 그대로 내버려 두지 않았습니다. 그것이 자신에게 주어진 역할이라는 것을 잘 알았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자신에게 맡겨진 일을 행하는 것, 그것이 세례 요한이 맺은 세 번째 회개에 합당한 열매입니다. 실제로 이 일로 인해서 요한은 많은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결국에는 헤롯 대왕에게 죽임을 당했습니다. 하지만 이와 같은 어려움과 박해에서도 백성들을 회개로 이끌었고 주의 오심을 준비하도록 돕는 삶을 살았습니다. 이 삶이 그의 열매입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은 예수님의 오시는 길을 준비하는 자로 살았던, 그렇게 평가받았던 세례 요한이 맺은 열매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예수님의 오심을 믿고 확신했기 때문에, 그 사실을 알았기 때문에 그는 하나님이 없는 가짜 성전을 떠나 광야로 갈 수 있었습니다. 화려하고 멋진 제사장의 옷도 벗어버릴 수 있었고 기름지고 맛있는 음식도 포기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세상의 불의와 거짓에 두려움 없이 맞설 수 있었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본문을 통해 확인하는 요한이 맺은 회개에 합당한 열매였습니다. 그리고 이 열매를 보고 마태는 그야말로 참으로 주의 오실 길을 준비한 사람이라고, 주의 길을 곧게 한 사람이라 인정해 주었습니다. 대림절 두 번째 주를 우리는 보내고 있습니다. 본문을 통해서 세례 요한이 맺었던 합당한 열매가 무엇인지를 살펴보았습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어디에 살고 계십니까? 여러분들이 계신 곳은 정말 하나님이 계신 곳입니까? 여러분은 오늘날 지금 어떤 옷을 입고 무엇을 먹고 있으십니까? 혹 그것이 여러분의 욕망을, 욕심을 채우는 것은 아닙니까? 또한 오늘 여러분들은 어떤 삶을 살고 계십니까? 여러분 하시는 일, 여러분의 일상, 여러분의 삶이 진정으로 우리 주님 오실 길을 준비하는 그런 삶이십니까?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음으로 예수님이 오실 길을 준비하고 곧게 하는 삶을 살았던 세례 요한처럼 여러분 또한 여러분의 살아가시는 삶의 자리를 세상의 헛된 욕망이 가득한 성전이 아니라, 가짜 성전이 아니라 하나님이 계신 곳으로 바꾸실 수 있고, 또 세상의 욕심으로 가득 채워진 그 허영의 옷들 벗어버리고 사치나 또는 몸을 위한, 세상의 삶을 위한 먹을 것도 포기하고 무엇보다 하나님을 위한 삶을 살아가시는 분들 다 되시기를 권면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우리로 하여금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이 땅에서의 풍요함에 빠져 하나님을 잊지 않게 하시고 반드시 다시 오실 주님의 길을 준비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삶의 자리가 하나님이 다시 오실 곳이 되게 하는 삶, 굽어지고 좁고 막힌 길을 곧게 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